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도 해외 축구 분석으로 돌아온 프리뷰 앤 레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다섯 경기로 집중 분석하고 짧게 끝낼 예정이고요. 어제 어, 열한 경기 정리해봤는데 조금 루즈하고 어, 주요 경기만 좀 세세히 다뤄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다섯 경기 집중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피엘 한 경기, 분데스리가 한 경기, 라리가 한 경기, 세리에 한 경기, 리가 한 경기 각 한 경기씩 준비해봤어요.
어, 시작하기에 앞서 어제 결과 한번 쭉 살펴보고 가면 승부 관련해서는 어, 거의 다 들어맞긴 했습니다만 음, 언더오버에서 살짝 약간의 어, 이변이 생겼다 정도. 그치만 음, 브이아이피 팁으로 드렸던 요 토트넘 승리와 맨유와 브라이튼에서 요 이, 어, 오버, 오버 챙겨가시는 거 추천드렸었는데 요 두 조합은 적중했습니다. 요 조합도 적중했고요. 어, 나머지도 승리, 승패는 다 맞췄는데 이제 언더오버에서 좀 변수가 생겼고, 음, 보-, 도르트문트는 제가 한동안 주식을 좀 <laughs> 안 하고 싶은 팀인데 최근에 항상 이렇게 이변을 만들어내서 어, 어제 경기에선 또 이렇게 다득점을 터뜨렸더라고요. 도르트문트의 모습을 또 찾은 모습입니다. 음, 어, 브라이튼 승리를 더 유력하게 봤는데 뭐 예상대로 흘러가긴 했고요. 맨유랑 브라이튼, 그리고 지금 브라이튼의 득점이 워낙 좋다 보니까 당연히 오버를 가시는 걸 당연하게 가야 된다 말씀드렸는데 어, 딱 그 흐름대로 흘렀습니다. 한 가지 조금 아쉬운 변수가 있다면 요 발렌시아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경기거든요. 요 경기가 어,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승리가 유력할 것이다 라고 봤는데 음, 이 점 오 오버는 맞았습니다만 골을 좀 많이 터질 것 같아서 요 경기 오버 갈 것 같다 해서 오버는 맞췄습니다만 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승리가 아닌 발렌시아의 승리로 또 전혀 다른 양상으로 펼쳐져서 음, 골이 많이 터질 건 알았지만 요렇게 또 변수가 생길 줄 몰랐네요. 어, 꼬마가 또 오랜만에 경기를 치르면서 이렇게 원정에서 또 세 골이나 내주면서 패배를 기록하는 데 있어서 아, 음, 역시 공은 둥글구나 느꼈습니다. 그래도 다행히 음, 추천드렸던 브이아이피 조합은 다 어, 적중을 해서요. 오늘도 또 고심해가지고 한번 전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브이아이피 조합. 그럼 오늘 경기 다섯 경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경기는 하루를 더 넘어가야 되네요. 네, 에버튼과 아스날 경기입니다. 이피엘은 첼시 경기도 앞서서 있지만 어, 지금 첼시 상황도 불안정하고 아무래도 본머스와의 경기에서는 음, 확실하게 뭐 추천드릴 수 있는 게 조금 부족해 보여서 아스날과 에버튼 경기를 분석하는 게 조금이나마 조금 더 설명드릴 부분이 많을 것 같아서 이 경기로 한번 골라봤습니다.
에버튼 홈에서 펼쳐지는 경기고요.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에버튼 같은 경우는 이번 시즌 승리가 아직 없습니다. 네 경기 무, 무승을 기록하고 있고요. 그나마 지난 경기 셰필드 상대로 이 대 이 무승부 거두면서 연패는 끊긴 했습니다만 아직까지 승리도 없고 또 보이시는 것처럼 매 경기 실점을 허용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따라서 시-, 어, 수비 불안을 굉장히 보이고 있다. 그에 반면 또 득점은 저조한 편으로 득점에는 또 고전하고 있는 상황이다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. 아스날 같은 경우는 지난 경기 사실 맨유 상대로 패배할 뻔했습니다만 이 후반에 추가 시간대 적절하게 또 이렇게 역전승을 거두면서 극적으로 승리를 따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결과 자체로는 굉장히 나쁘지 않은 결과라고 할 수 있고요. 풀럼과의 무승부가 조금 아쉬울 수는 있지만, 어, 삼 승 일 무로 지금 초반 페이스는 나쁘지 않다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. 득점 한번 보면 아스날 같은 경우는 팔 득점 사 실점으로 뭐 공수 밸런스 나쁘지 않고요. 그에 반면 에버튼 보시면 정반대죠. 이 득점 팔 실점입니다. 득점에서 굉장히 애를 먹고 있고 반대로 실점은 또 많이 허용을 하면서, 어, 뒷문이 굉장히 헐거워졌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지표고요. 아스날 같은 경우는 요 외데고르 선수와 뭐 사카, 여러 지난 경기 같은 경우 데클란 라이스 선수, 요 선수의 또 활약이 굉장히 돋보였고요. 어, 이번 경기도 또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에버튼 같은 경우는 뭐 단주마가 있긴 하지만 지금 공격에서 좀 애를 먹고 있고, 어, 두쿠레 선수도 생각보다는 또 많이 활약을 못 해주고 있는 상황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. 양팀 다 포백을 쓰는 팀이고요. 지금 에버튼은 부상자가 굉장히 많은 편에 속하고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힘겨운 싸움을 더 하고 있습니다. 상황이 더 좋지가 않다고 설명드릴 수 있고요. 다만 요 많이들 아시겠지만 도머, 도미닉 칼버트 르윈 선수, 요 공격에서 핵심 역할을 했던 요 칼버트 르윈 선수가요. 요 선수가 지금 원래 부상으로 빠져 있었는데 아마 이번 경기, 어, 복귀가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요 선수가 나오게 되면 또 한번 득점을 기대해 볼 수는 있는 상황이다. 현재 뭐 델리 알리, 제임스 콜먼, 잭 헨리스 결장 유력하고요. 사실 홈 이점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아스날 상대로 승리를 따내는 건 현실적으로 어려워 보인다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. 아스날 같은 경우는 현재 토마스 파티 선수, 엘네니, 그리고 요 율리엔 팀버르, 요번에 영입한 선수죠. 요 세 선수만 부상으로 빠져있고 나머지는 지금 풀 전력으로 갖춘 상황입니다. 다만 아스날 같은 경우는 주중에 챔피언스리그 경기가 있기 때문에 요 경기에서 백 퍼센트 쏟을 수는 없는 상황이고요. 아무래도 초반, 전반에 조금 승기를 잡고 후반에는 로테이션을 조금 돌리지 않을까라고 예측되는 바입니다.
어, 유독 아스날이 에버튼을 만나면 좀 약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. 원정 여섯 경기에서 사 패를 기록한 바가 있거든요. 하지만 그건 과거이고 지금 에버튼은 수비는 수비대로 너무 불안하고 득점도 제대로 터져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아마 아스날의 승리가 좀 유력해 보이는 상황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. 또 외데고르 선수가요, 유독 원정에서 골을 잘 넣기로 유명해요. 최근 원정 열 골을 기록했는데요. 어, 요거는 홀란드의 열일곱 골, 그 다음 케인의 어, 그 다음으로 세 번째로 높은 원정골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요번에도 외데고르 선수에게 득점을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. 그리고 이 제수스 선수가 맨시티 시절부터 이 에버튼 상대로는 항상 득점을 많이 책임져주는 선수였어가지고 제수스에게 또 득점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요소가 있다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. 요 경기 같은 경우는 아스날이 항상 결과가 조금 아, 경기, 겨, 경기 내용은 조금 아쉬워도 뭐 결과는 항상 챙겼기 때문에 이 경기도 무난하게 원정임에도 불구하고 승리는 챙길 수 있을 거로 보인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. 음, 챔피언스리그 경기가 있고 또 에버튼도 지금 칼버트리인 나오게 되면 득점이 또 터져줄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 득점에 관련해서 언더오버는 따로 추천드리지 않는 바입니다. 다음 경기는 어, 성시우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다음 경기는 요 분데스리가 경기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. 네, 다름슈타트와 묀헨글라트바흐의 경기고요. 요 경기 어, 오늘 내일 넘어가는 새벽 열두 시 반 어, 자정에 펼쳐지는 경기입니다. 어, 홈팀 다름슈타트를 설명드리면 요 팀은 요번에 승격한 팀이고요. 지금 승격하자마자 좀 고전하고 있는 며-, 어, 모습입니다. 첫 경기에 프랑크푸르트에게 패배한 이후로 연달아서 삼 연패 기록 중이고 지난 경기 뭐 상대가 레버쿠젠이긴 했습니다만 대패 기록했고요. 그 전 우니온 베를린 상대로도 네 골 내주면서 지금 수비가 굉장히 헐거워졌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 묀헨글라트바흐도 음, 흐름 자체는 좋지가 않습니다. 첫 번째 경기는 뭐 네 골을 넣고, 어, 무승부를 챙기긴 했습니다만 승점 일 점을 챙기긴 했습니다만 그 이후에 결과에서는 이 패를 기록했고요. 다만 상대가 뮌헨과 레버쿠젠이라는 점에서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긴 해요. 그리고 지난 뮌헨전에서 또 묀헨글라트바흐가 굉장히 경기력 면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사실상 이 다름슈타트와의 경기는 무난하게 이끌 것으로 보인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. 지금 묀헨글라트바흐 같은 경우는 오 득점 음, 구 실점이고요. 그리고 다름슈타트는 이 득점 십 실점입니다. 실점이 굉장히 큰 편에 속하고 있고요. 그만큼 수비가 불안하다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.
지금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담슈타트 같은 경우는 지금 크리스토프 짐머만은 허리 부상, 또 프레이저 혼비 같은 경우는 지금 근육 문제 가지고 있어서 결장 가능성 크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. 이 이외 두 선수도 지금 결장 여부가 지금 확실하게 나오지 않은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 네 명의 총 결장 가능성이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고, 묀헨글라트바흐 같은 경우는 부상자들이 다 지금 복귀를 한 상황이에요. 뭐 크리스토프 크레이머, 토마스 크반카라, 루카네츠 등 다행히 돌아왔기 때문에, 어, 지금 부상으로 인한 전력 누수는 크게 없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고, 이 두 선수, 두 선수 조나스 오클린과 스테판 라이너 대신에 장기 결장이 유력, 어, 지금 유력해 보이는 상황이고요. 두 선수는 이 두 선수가 빠진 채로 경기를 풀어가야 될 거다. 그나마 다행인 건 요 크반카라 선수가요 돌아와서 아마 요번에 좀 득점에 힘을 많이 실어주지 않을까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이고요. 아직까지 승리가 없다는 점에서 묀헨글라트바흐는 이 경기 무조건 승리, 승리를 잡고 따내고 올라가야 될 상황이기 때문에, 어, 다름슈타트가 지금 너무 고전하고 있어서 묀헨이, 어, 원래 하던 경기력만 한다면 충분히, 어, 다 득점을 하면서 경기를 주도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 바입니다. 그래서 묀헨글라트바흐도 최근 여섯 경기에서는 다섯, 여섯 경기 중 다섯 경기가 이 점 오 골 이상이 나온 경기였거든요. 그리고 다름슈타트 같은 경우는 지금 두 경기 연속 대량 실점을 허용하고 있고 그만큼 수비가 많이 헐거워진 상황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, 어, 묀헨글라트바흐의 다득점 기대해 볼 수 있고요. 이 점 오 오버 함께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리는 바입니다. 그래서 묀헨글라트바흐 승리 그리고 이 점 오 오버 함께 챙기길 추천드립니다. 오늘 경기가 많이 어려운 듯요 하는데 오늘 매치되어 있는 팀들이 약간 좀, 어, 맞아요. 어, 한 팀의 압승이 예상되는 팀이 별로 없습니다. 약간 그게 조금. 그리고 A매치 기간 이후에 펼쳐지는 첫 경기는 항상 변수가 많은데 하필 또 상대가 비등비등하다면 이렇게 또 변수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, 어, 조금 어려운 경기가 많은 것 같긴 해요. 요 피오렌티나와 아탈란타도 굉장히 또 접점이, 접전이 펼쳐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 바고요. 다음 경기는 리옹 경기 가겠습니다. 리그앙 리옹 세 시 사십오 분에 펼쳐진 경기고, 어, 리옹이 우리가 알던 리옹이 아닙니다. 그 영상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팬들이 지금 한 소리 하는 영상도 나왔잖아요. 팬이 정신 차려라 하면서 이렇게 대놓고 말한 서포터즈들이 화를 내는 모습의 영상이 해외에 좀 유명하게 퍼지기도 했는데 그만큼 상황이 안 좋고요. 절대 이 명성에 맞지 않는 플레이를 펼치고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 결과, 어, 최근에 요 어, 파리 생제르맹 상대로 패배 기록한 이후에 어, 기존 감독인 블랑 감독은 어, 감독직에서 물러나게 됐고요. 파비오 그로소 감독이 요새 사령탑 지휘봉을 잡게 됐습니다. 그래서 요 그로소 감독의 데뷔전이 될 것으로 보이는 요 경기, 요 경기에서 승리가 굉장히 또 절실한 상황이고 동기부여가 많이 되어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왜냐하면 리옹 같은 경우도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승리가 없습니다. 아예 없는 상황이다. 지금 일 무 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. 어, 반대로 르아브르 같은 경우는 지난 경기 로리앙 상대로 삼 대 영 승리 거두면서 또 이변을 일으켰습니다. 어, 르아브르가 패배할 것이다 라고 많이 예측을 했는데 또 로리앙은 삼 대 영으로 잡았고요. 어, 지난번 같은 경우도 렌 상대로 이 대 이 무승부를 거두는 등 요 또 상위권, 중상위권 팀들에게 또 무승부 또는 승부를 거두는 경우도 있어서 어, 르아브르가 생각보다 강하다, 이변을 일으킬 수 있는 충분히 저력이 있는 팀이다 라고 평가받고 있기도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시작 자체는 나쁘지 않다고 볼 수 있겠고요. 득점 한번 살펴보면 르아브르가 좀 득점이 많은 편입니다. 어, 득점력, 공격력으로 지금 요 승점을 따내고 있어서 팔 득점, 육 실점, 뭐 실점은 좀 불안하다고 할 수 있겠지만 팔 득점, 득점에서는 좀 잘 보여주고 있는 편이고요. 리옹 같은 경우는 정반대의 모습입니다. 득점은 세 골뿐이고요. 실점이 총 열 골, 열 골을 내주면서 어, 정말 수비가 지금 불안하고 득점도 뭐 공수 다 문제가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어, 그나마 다행인 건 라카제트 선수가요, 어, 출장 정지에서 벗어나서 이번 경기는 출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 라카제트 선수에게 득점을 조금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정도. 그게, 어, 또 리옹의 한 가지 음, 희망이랄까요? 두 팀 다 부상자는 크게 없습니다. 한 팀, 데안 로브렌 선수와 한, 한 명씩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요. 사실상 전력 누수는 크게 없는 상황이다. 그래서 풀 전력을 가지고 싸울 수 있다라는 상황이고, 어, 르아브르 같은 경우가 원정에서 좀 고전을 하고 있습니다. 여섯 경기 연속 무승부를 기록하고 그중에 또 네 경기는 패배를 하고 있어서 지금 원정에서의 승리가 오랫동안 없는 팀이거든요. 그래서 이번 경기도 르아브르는 할 수 있다라는 평가가 있지만 아무래도 이게 원정이라는 점에서 승리가 쉽지만은 않을 것 같다라고 예측이 되는 바고요. 지금 승무패, 그래서 승무패보다는 언더오버 쪽을 더 추천드리는 바입니다. 어, 지금 리옹도 팀이 마냥 뭐 상황이 좋은 건 아니고 르아브르는 또 원정에서 약한 팀이다 보니까 두 팀 중 어느 팀이 이겨도 이상할 게 없는 경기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승무패보다는 언더오버를 추천드리는 바고요. 두 팀의 지난 네 번의, 아, 여섯 번의 맞대결에서요, 네 번 이상이 이 점 오 이상 득점이 터졌거든요. 그리고 르아브르는 지금 최근에 또 공격력이 많이 살아난 상황이기 때문에 이 경기 이 점 오 오버를 챙기는 게 조금 더 유리해 보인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.
다음 경기는 로마와 엠폴리 경기입니다. 세리에. 로마 같은 경우는 어, 이번 시즌 지금 일 무 이 패입니다. 이 연패고요. 지난 경기 뭐 밀란 상대긴 했지만 밀란에게 이 대 일 패배를 기록한 상황이고요. 어, 엠폴리도 상황이 똑같습니다. 여긴 더 안 좋죠. 지금 삼 연패를 기록하면서 사실상 두 팀 다 한 팀도 지금 승리가 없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. 득실점, 어, 득점 한번 보면 로마 같은 경우 사 득점 육 실점, 여기도 실점에서 조금 수비벽이 불안하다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. 엠폴리는 더 상황이 처참한데요. 영 득점입니다. 세 경기 중 득점이 없는 팀은 요 리그 내에서 지금 엠폴리뿐이고요. 엠폴리는 어, 아예 득점이 없어서 지금 아무 힘을 쓰지 못하고 있다. 그냥 그야말로 완전 하위권에서 바닥을 깔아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 특히 지난 유벤투스 직전 경기가 유벤투스 경기였는데 그 경기에서는 어, 유효 슈팅을 하나도 기록하지 못할 정도로 음, 득점에서 많이 애를 먹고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나마 수비가 조금 나았던 팀인데 그 수비마저 지금 최근에는 불안해지고 있어서 더더욱 패배를 면하지 못하는 상황에 놓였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. 어, 로마 같은 경우는 지금 요 타미 에이브라함 선수의 결장이 굉장히 큰데요. 장기 결장이죠. 요 선수를 대신해서 루카쿠 선수를 임대 영입해왔습니다. 어, 루카쿠 선수가 근데 아마 이번 경기부터 출전이 또 가능할 것으로 보여서 오늘 경기, 어, 내일 경기죠. 내일 경기 요 루카쿠의 데뷔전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디발라 선수도 부상으로 빠져 있었는데요. 아마 오늘, 아, 네, 내일 경기죠. 내일 경기에서 복귀할 것으로 예상이 돼서 디발라와 루카쿠의 조합, 공격 조합을 또 기대를 걸어볼 만하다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. 반대로 엠폴리 같은 경우는 지금 원래 이 팀의 비카리오 선수가 좀 핵심 역할을 해줬는데 그 선수가 사라지니까 이 박스 안에서의 실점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또 로마의 이제 루카쿠, 루카쿠는 또 박스 안에서의 득점력이 확실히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루카쿠가 그 부분을 공략한다면 충분히 다득점도 따낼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 상황이고요. 요 경기 같은 경우 로마의 압승, 압승, 압승까지는 아니어도 로마의 승리가 유력해 보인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고 최소 두 골 이상은 로마가 득점을 하고, 어, 승리를 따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핸디캡 승까지, 어, 마엔승까지 같이 추천드리는 바입니다. 마지막은 레알 더비입니다.
요 레알 마드리드와 레알 소시에다드의 경기고, 요 경기도 또 어렵죠 지금. 왜냐면 레알 소시에다드가 또 레알 상대로는 항상 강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. 레알 같은 경우 지금 전승 달리고 있고요. 지난 경기 헤타페 원정에서, 아, 헤타페와의 홈, 홈 경기에서 또 이 대 일 승리를 했고, 어, 시작부터 삼, 세 번의 경기가 원정이었어가지고 요 또 히-, 힘든 일정을 겪었는데 여기서 무난하게 다 승리를 따내면서 다행히 승점을 다 확보한 상황이고요. 소시에다드 같은 경우는 그라나다 상대로 지난 경기 대승 한번 거두면서 오 대 삼으로 분위기 반전에 성공한 모습입니다. 원래 그 전도 뭐 나쁘진 않았습니다만 승리가 없다는 점에서 좀 아쉬움이 있었는데 그나마 승리를 따내면서 지금 분위기가 많이 살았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. 레알 같은 경우는 팔 득점 이 실점, 레알 소시에다드는 칠 득점 오 실점이고요. 요 탑플레이어 보면 주드 벨링엄 선수가 지금 굉장히 이번 시즌 초반부터 눈에 띄는 활약을 펼치고 있고요. 오 골 일 도움 기록 중입니다. 지금 네 경기 모두 골을 넣고 있고요. 요 쿠보 선수도요. 레알 소시에다드에서는 쿠보가 팀 내 최다 득점자로서 공격을 책임져 주고 있는데 요 선수도 세 골 일 도움으로 지금 네 경기에서 제일 가장 큰 활약을 펼치고 있는 상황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. 지금 부상자 같은 경우는 레알이 좀 많은 편이죠. 레알이 부상자가 좀 많은 편인데, 어, 비니시우스도 빠져있는 상황이고요. 지금 다니 세바요스도, 어, 부상에서 복귀가 조금 늦어질 것 같다. 그나마 조금 한 가지 희망이 있다면요. 어, 지금, 음, 아르다 굴러와 비니시우스 주니어 선수의, 약간 주니어 선수의 부상 복귀가 좀 빨라지고 있다가서 조만간 모습을 드러낼 것이다라고 예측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밀리탕과 크로브, 음, 크루트아는 결장이 유력한 상황이고요. 레알 소시에다드는 그에 반면에 지금, 음, 그 결장 유력한 사람이 두 명밖에 없고 전력 누수가 크게 없는 상황입니다. 부상으로 인해서는. 그래서 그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고, 지금 세 번, 세 번의 맞대결에서 양팀이 일 승 일 무 일 패 동일하게 어, 백중세를 지금 백중세라고 할 수 있는데, 가장 최근 맞대결에서는 또 레알 소시에다드가 승리를 따낸 적이 있어서 어, 이 경기도 굉장히 어렵습니다. 사실 레알 소시에다드도 항상 레알 상대로는 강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충분히 또 승리를 따낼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. 하지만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건 요 주드 벨링엄 선수의 폼이 지금 예사롭지 않다. 그리고, 어, 지금 요 레알이 흐름을 탔기 때문에 결과는 챙길 수 있을 것이다라고 보는 쪽이 많아서 아무래도 레알 승리가 조금 더 유리해 보이기 때문에 레알 승리를 조금 더 추천드리는 바고요. 요 경기 같은 경우는 다득점이 나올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. 그래서 이 점 오 오버 함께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리는 바입니다. 홀란메 시간이니 안녕하세요. 요거 저희, 네, 저희 사이트입니다. 프리뷰 N 치시면 들어오셔서 보실 수 있고요. 이거를 바탕으로 저희가 항상 작성을 하고 설명드리는 거니까 여기 들어오셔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그래서 요렇게 다섯 경기 정리해봤고요. 오늘은 요렇게 다섯 경기 집중적으로 분석해봤습니다. 또 브이아이피 조합은 따로 나갈 예정이고 적중하길 바라며 또 고심해서 제가 단폴과 적중을 또 조합을 다 짜봤는데 적중하길 바라면서요. 오늘 방송은 여기서 종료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또 꼭 적중하고 기분 좋게 만날 수 있길 바라며 어, 아마 요번 주중 챔피언스리그 경기로 돌아올 것 같아요. 화요일 날 또 저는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